전 국민이 다 아는 그때 그 배우 대장암 투병? 안녕하세요. 국내 최대 생동성 임상시험 모자 플랫폼 메디십오입니다. 인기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 로또 일 등에 당첨돼 마늘을 냅다 던지곤 홀연히 집을 나가버린 가정부 캐릭터 혹시 기억하시나요? 당첨 사실을 알고 집안을 발칵 뒤집어 놓은 장면이 너무나도 리얼해 당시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데요. 놀라운 급발진 연기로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주인공은 바로 배우 주부진입니다. 최근 배우 주부진이 방송을 통해 과거 대장암 삼 기 판정을 받고 투병 생활을 했다고 밝혀 놀라움을 줬습니다. 주부진 외에도 마블 영화 블랙팬서의 고 채드윅 보스만, 축구 황제 펠레도 대장암을 앓았는데요. 오늘은 메디십오가 이 대장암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장암이 생기는 원인과 그 증상은 무엇일까요? 대장 상태가 나빠지면 결장과 직장에 악성 종양이 생길 수 있고 이를 대장암이라고 합니다. 초기 대장암 환자들은 다른 고형암과 마찬가지로 대부분 별다른 자각 증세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진행암의 경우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들이 증상을 느낍니다. 암이 어느 정도 진행된 경우에는 배가 아프거나 설사 또는 변비가 생기는 등 배변 습관의 변화가 나타나고 항문에서 피가 나오는 직장 출혈의 증세와 함께 혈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혈액은 밝은 선홍색을 띠거나 검은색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진행이 어느 정도 된 경우에는 배에서 평소에 만져지지 않던 덩어리가 만져지기도 합니다. 현재 국가에선 대장내시경 검사를 만 오십 세 이상부터 오 년마다 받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대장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 발견이 어렵긴 하지만 빨리만 발견하면 치료 예후가 좋습니다. 일 기 대장암의 경우 오 년 상대 생존율은 구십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만약 사 기 환자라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수술을 포함한 복합 치료를 할 경우 오 년 생존율이 사십 퍼센트까지 높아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암은 아닙니다. 올해 일월 발표된 중앙암 등록본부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국내 인구 십만 명 중 십칠 점 오 명이 대장암으로 사망했고 암으로 인해 사망하는 원인 삼 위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무서운 질환입니다. 대장암은 위암과 함께 국내에서 가장 흔한 암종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최근 발표한 세계 대장암 발병 현황에 따르면 한국인의 대장암 발병률은 십만 명당 사십오 명으로 세계 백팔십사 개국 가운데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이처럼 국내 대장암 발병률이 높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불규칙한 생활 패턴, 과도한 스트레스, 서구화된 식습관 등이 발병 원인으로 꼽힙니다. 여기서 상기해야 할 점은 젊은 층이라고 해서 대장암 발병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대장암은 중장년층에서 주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엔 젊은 층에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젊은 층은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도 피로에 따른 증상으로 대수롭지 않게 여겨 발견 시점이 늦춰지고 있는 것이 주된 이유로 꼽히는데요. 하지만 소화불량, 복통, 복부 팽만감, 설사 등의 증상이 장기간 지속된다면 나이와 관계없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대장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카타르 월드컵이 한창인 가운데 브라질 축구전설 펠레도 대장암 합병증으로 입원 중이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 월드컵 개막 축하 인사를 남긴지라 갑작스러운 그의 입원 소식에 전 세계 팬들의 걱정과 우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모든 병들이 그러하듯 대장암 또한 치료 과정에서 합병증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루라도 일찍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배변 습관의 변화가 생겼다면 한 번쯤 의심해보고 나이와 관계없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생동성 시험 참여하고 사례비도 받아가는 플랫폼 메디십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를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